교육 칠십 편을 바로 어, 공부를 하시게 되고요. 그리고 베팅 금액의 마술 어, 동영상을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. 이 실전교육은 어, 자꾸 반복적인 형태의 어, 공부를 하셔야지 과거의 나쁜 습관들이 자신도 모르게 어, 없어집니다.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신을 어, 만들게 되고요. 이 베팅 금액의 마술 어, 동영상은 여러 가지 베팅 설정의 어, 현실에 따른 어, 접목 방법 등등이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것은 어, 위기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. 이 베팅 금액의 마술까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마술 영상에는 이제 장기적인 계획, 쉽게 얘기하면 너무나 많은 것을 장시간 동안 패하신 분들에 대한 장기적인 계획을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어, 설명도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